왔어? 잘 왔어. 이 보이나? 아이고, 이것 좀 가까이 하게 해줘. 됐어. 보이나? 보이네. 자, 가을엔 편지를 하지 마라. 가을엔 편지를 쓰지 마. 누구에게라도. <laughs> 아이, 블라인드 임마, 이거 또 속성이네. 아이, 어쩌라고. 이건 좀 낫네. 아, 이 방향을 좀 바꾸니까 낫네. 자, 내가 좀 가을을 좀 타. 마음도 좀 심쿵하고. <laughs> 자, 초반부터 스킨십이 많다. 너무 사랑해서? 너무 좋았어? 그렇다고 생각하냐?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초반에 스킨십이 많다는 것은, 첫째, 빨리 내 것으로, 그게 남자든 여자든 빨리 내 것으로 가지고 싶은 마음. 보통 그런 인종들은 이성을 어떻게 관리할지를 모르기에 자기 뜻대로 욕망대로 먹히지 않으면 그냥 도망간다. 경험이 필요하냐? 해봐라. 둘째, 이성을, 인간을, 사람을 어떻게 상대해야 할 줄 모르는 인간이기에 그렇다. 셋째, 좀 더럽게 말하자면 이성을 먹잇감으로 먹는, 쳐드시는, 먹는 먹잇감으로 보기에 그렇다. 걸어! 그런 새끼들은, 인간들은 그런 흉내가 모습이 보인다면 버려라. 그러나 버리지 못하고 피하지 못하고 도망치지 못하고 벗어나지 못한 인간들이 있지. 왜냐? 굉장히 자극적이어서 기분이 좋고 하기에. 그럼 경험이 필요하지. 불같은 열정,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경험이 필요하면 해봐.
자, 너희들 내가 이런 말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새끼들아. 10,000명 넘게 그런 인간들 또는 그런 인간들에게 당하는 사람들을 고치는 사람이 나야. 그러니 임마 척하면 척이지. 자, 내가 인간교육 문화 컨텐츠 채널을 하나 만들었다. 찐청년. 그 영상 밑에 하단에 이제 링크가 있어. 찐청년. 내가 감독이 되어서 로고가 이렇게 돼 있어. 내가 이렇게 카메라 들고 있는 이런 로고. <laughs> 그 로고를 만드는 것도 한 3개월 걸렸어. 나하고 아는 친한 전문 디자이너가 고심해서 만들었지. 지금 영상이 한 개 올라가 있을 거야. 구독해. 옛날에는 저기 헛물대장이라는 그 채널이었는데 그걸 살렸어. 바꿨어. 찐청년으로. 문화 컨텐츠야. 인간교육. 앞으로 매주마다 한두 개씩 올릴 거니까 거기서 그 어떤 연극을 문화 콘텐츠에 나오는 어떤 그 사람들은 다 내 제자야. 제자들. 훈련받고 있는 제자들. 자, 노래 한 곡 부를까? 옛날이요 시절 다시 올 수 없나 그날. 우와. 다시 올 수 없나 그날. 자, 다같이. 옛날이여 지난 시절 다시 올 수 없나 그날. 옛날이여. 내가 재밌지? 그래야 임마 얘들이 좋아하는 거야 나를. 이 새끼야. 내 몰골이 이겠어. 뭐 잘생겼냐 호감 있냐 이 새끼야. 만나면 재밌어 얼마나. 날 만난 야들은 재밌어 미쳐 이 새끼야.
그거 맞아. 찐청년 등록해라. 댓글도 많이 쓰고 좀 더 이걸 확장할 거야. 전 국민으로 이렇게. 그거 맞아.